아니 주인분, 포메이션 이게 뭐예요 갑자기 들어오자마자. 아니 그 샤흐타르 올 금평 건 알겠는데 어 뭐 빼빼로데이도 아니고 포메이션이 왜 이따위로 생겼지? 아 죄송합니다. 이, 이따위 아니고, 아니 둘둘둘 사는 뭐지? 팀 먼저 보고 갈까요 여러분들 한번? 코노 블랑카, 페레이라 백칠십팔에 약발 삼, 백팔십육에 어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빠르네. 코노 블랑카는 우크라이나. 아 페레이라 별로 안 좋은 선수네. 얘가 좋네. 개인기 육성에 어 강뚝 있고 대신에. 그리고 더글라스 코스타 미키타리안 뭐 유명하니까. 와 도코 빠른 거 보소. 시뻘건네 아주 그냥. 와 민벨 둘 다 빨간 맛. 오. 그 다음 뭐 코발렌코도 육각형인데 내가 알기로는. 누구야? 말리노프스키 육각형이네. 어, 뭐야? 팀 괜찮은데요? 괜찮네. 아니 뭐 주인분 나쁘지 않은데 팀이 일단 보니까 괜히 이백칠십억이 아니네요 일단. 자, 자 요거를 이제 한 오백으로 한번 짜봅시다. 뭐야 설, 설마 후보도. 와 이분 뭐야 팀. 아니 후보까지 다 있으시네. 근데 격수는 다 있는데 살짝 수비가, 아 치그리스키 얘 봤지. 정민이랑 게임할 때 있던 애잖아. 아 페르난주니네요. 오케이 오케이. 한번 오백으로 짜서 오이일이 가야 되나? 한번 짜볼게요. 일단 오이일이 먼저 한번. 일단 페레이라는 솔직히 주인분 한번 빼는 게 어떨까 싶은데, 이 선수는 일단 뭐라 해야 되냐, 저저 급여도 낮고 급여 남는데 딱히 뭐 좋지 않아서 차라리 공격수 올릴 거면은 일단 코너 블랑카 쓰고 미키타리안을 공격수로 갑시다. 양발이니까. 점프 구십구에 헤더가 좀 낮긴 낮네. 아 좀 헤드는 선수 없나? 말리노프스키. 차라리 얘를 쓰자 톱에. 얘는 어때요? 헤더 백사에 점프 백삼, 백팔십일이 건장이니까 왼발잡이를 이렇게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 다 왼발잡이네. 프레드를 왼쪽에 써야 되나 이렇게? 아니 뭐 약발 사니까 프레드를 약간 오른쪽에 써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프레드 오른쪽에 당겨보고 이스마일리 말고 얘를 차라리 여기 놓고 이스마일리 자리에 페르난주를 넣으면, 페르난주가 키가 좀 작긴 작네.
야, 키가 큰 센백이 좀 없다. 치그리스키, 아, 차라리 어차피 제가 제 기준 이 자리는 별로 안 중요하거든요. 그럼 차라리 치그리스키를 여기 쓰자. 키가 크니까 백팔십구 짜리 한 명 있어야 돼. 어차피 센터백은 별로 안, 달릴 필요가 없어, 이 자리에는. 여기 페레이라 빼고 왼발잡이 얘밖에 없네. 이스마일리. 니키타란이 가로채기 몇이지? 팔십팔. 어, 중미 써야겠다 얘를. 어쩔, 어쩔 수 없네. 스트라이커에 얘가 가야겠네. 키가 크니까. 요렇게 가야겠네요, 주인분. 이렇게만 어떠세요? 오이삼으로. 어, 윌리안 써도 되고 나중에. 나중에 뭐 코너블랑가 빼고, 아, 이 코너블랑가보다는 윌리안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내 생각에는. 그래서 저는 윌리안 넣어둘게요. 윌리안이 창하면 더 좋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전술 건들, 건들게요, 한번. 전술은 약간 내거 오이삼과 다르게 넓게 뛰어서 살짝 크로스 위주로 좀 가야겠다. 이렇게 걸고 제거 오이삼이랑 조금 다르게 짜겠습니다. 짤 때. 그래도 한 번씩 역습할 때 긴 패스 두고 오오칠오로 빌드업은 적당하고 한 번씩 롱패스로 엘에프, 알에프 찔러주고 패스 보통 패스 오십만, 크로스는 칠십칠 정도 두고 침투 많이 안하게 한 사십. 원래 제가 조자로 하는데 이거 뭐 템포 빠르게 안 갈 거니까 조조로 해서 천천히 템포 가보겠습니다. 오백이니까 압박을 좀 세게 갈게요. 수비도 많고 하니까. 요렇게 한번 새로운 오이삼 요걸로 한번 맛보겠습니다. 한번 갑니다. 자, 빌드 보여드릴게요. 일단 알에프는 약간 큐에스로 땡기고 바로 여기도 큐에스, 엘에프도 전방 올려, 올려주고, 어차피 윙백들은 큐에스는 올라가요. 눈 맞추면 보이죠? 올라가는 거. 확실할 때 아니면 크로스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수비할 때는 여기 중미 두 명 이렇게 당겨주고요. 한 번씩 이런 거 좋아요. 그냥 엘에프로 갑자기 수비 가담하는 거. 오백 할 때 딱 수비할 때 기억해야 되는 거. 무조건 중미나 윙백을 잡고 뒤로 당겨야 됩니다. 웬만하면 엘에프, 알에프는 무조건 큐에스로, 스트라이커도 큐에스, 큐에스. 급하게 안 들어가도 돼. 상관없어. 어제 상대가 무조건 나오게 돼 있으니까 어, 튀어나오면 찌르고 위에 비었죠. 이런 건. 그래도 왼발. 아우, 빠르게 속도로 승부하 그냥.
요런 거 먹어주고 미키타리안. 와, 나이스. 요런 느낌으로 더글라스 코스타랑 윌리안은 빠르니까 앞으로 뛰어줘야죠. 되게 작진 않네. 그리고 압박 안 하고 싶으면 그냥 안 하면 돼요. 그냥 그냥 뒤로 물러나요. 압박 안 하고 싶으면 여기서. 그리고 지공이기 때문에 엘씨엠, 알씨엠 무조건 큐에스 하지 마세요. 어차피 안 해도 올라가거든요. 얘들 지금 큐에스 안 한 거거든요. 뛰는 거 보이죠? 코발렌코 이런 거 뒤로 빼주고 코발렌코 이런 거. 그리고 중거리 때리고 시, 시원하게. 어? 슈팅이 막 그렇게 썩 좋은 편 아니네? 그리고 중거리 나오면 바로 차면 됩니다. 여기서 그냥. 제가 중거리를 왜 차야 되냐면 차야 상대방이 그 다음 막아요. 압박해서. 그럼 그 다음 내가 심리전을 제낄 수 있잖아 이제. 치그리스킨 최대한 그냥 커서 잡지 마세요. 최대한 이렇게 그냥 자동수에 맡기고 어차피 늘리, 느리니까 다른 커스 잡고 당기시면 됩니다. 이런 패스 하면 안 돼요. 너무 무리했어 방금 내가. 측면 열고. 어, 측면 열렸죠? 이렇게 확실할 때 올려야 돼요. 확실할 때는 그냥 올려. 아무 때나 그냥 받든 안 받든 마크 없으면 올려야 돼요. 가운데 뛰어 들어가 주니까 두 명이. 오케이, 한 골. 근데 지공함 아시죠? 요, 요렇게 한 번씩 자기가 좀 만드는 플레이가 필요하긴 해요. 뭐 굳이 개인기를 안 쓰더라도 방향키 드리블이나 심리전 통해서 한 번씩 이런 플레이 해야 지공이 좀 쉬운 거예요. 그냥 무조건 패스만 한다? 그럼 지공할 필요가 없지. 그러니까 그냥 크로스랑 중거리만 해야 돼. 패스만 하는 플레이 할 거면은. 사이드 지금 달리게 하고, 자, 드론에 주고 요런 마무리. 어, 방금은 윙백이 들어왔으니까 뒤로 S 준 다음에 침투에 있는 중미. 중미가 이렇게 후방대에 걸려있어도 다 올라와요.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또 근데 지공 오 이삼 할 거면은 냉정히 말씀드리면은 많은 골을 바라면 안 됩니다. 물론 자기가 공격력이 박-, 뛰어나서 잘 만들 수 있다. 그런 상관없지.
키퍼 나왔다. 그렇지! 와, 슛 좋은데? 말리노프스키? 아니, 슛 좋다. 이런 역습을 당연 과감하게 빠르게 가세요. 상대 실수는. 아우, 근데 패스 미스 이건. 일단 핵심을 말씀드리면은 여기 이제 엘에프 스트라이커, 알에프는 무조건 공격할 때 큐에스, 그리고 중미 둘은 윙백까지. 큐에스 안 해도 어차피 올라가니까 안 오셔도 되고, 그리고 지그리스, 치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느리니까 선수가 코앞에 있을 때만 커서를 잡고 딱 막으, 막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스루패스 할 때는 무조건 잡지 말고, 여기 얘도 좀 느리긴 한데 그나마 둘이 빠르니까 여기 두 명이서 커서 잡고 따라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백이면은 웬만하면 스루패스 각이 많이 안 나오긴 해요. 측면만 나오지 가운데 딱히 없어서 요렇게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